오늘의 재료.
오늘의 재료.
목련잎하고 산딸나무 떨어진 잎사귀 두 개씩. 이걸로 우리 가면 만들자.
어떻게 가면을 만들어?
어떻게 만드냐면 부분 가면이야. 이렇게 하는 거.
눈. 이걸로 자를 거야?
그럼 구멍을 어떻게 해야 돼?
이거 가위로.
근데 그 칼도 쓸 수 있지만 가위를 쓸 수 있어.
어떻게?
반을 접어서 이렇게 찢으면
넘겨서 뭐.
짜라란. <laughs>
근데 눈만 만들 거야?
이거 무더위 때 쓰고 가는 가면이라서
근데 어떻게 이걸 붙여? 아, 맞다. 테이프가 있지.
양면 테이프가 있지. 이렇게 했지?
근데 어떻게 끼워?
그래서 요거를
다 이렇게 해야 돼.
우리 요걸로 이용해서 여기 붙여버릴까?
다 어.
조금만
네, 너무 찌끔해.
찢어서. 너무 조금이야? 요거 자른 걸로 쓰자. 이렇게.
이게 더 찌끔한데. 우와, 됐다.
끝냈지? 응. 여기다가
양념 테이프야?
그렇지.
양념 테이프 나 어린이집에서 쓴 적 있는데.
요걸 붙이고 그렇지.
부엉이야? 부엉?
부엉이 같기도 하지.
부엉, 부엉, 부엉. 눈만 어떻게 만들어?
요걸 테이프가 얼굴에 붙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더 튼튼하게 하나 더
이번엔 내가 이거, 여기 또 내가 잘라보고 싶어.
잘라보고 싶어? 응.
아니, 자르는, 이건 엄마가 자르고.
짧게 짧게. 그렇지.
아니, 이걸 내가 붙이고 싶어.
아, 여기다 붙여야지. 아니, 먼저 붙인 다음에 하는 거야.
원래 했는데.
이미 손톱에 막 붙잖아. 그지? 그래서 먼저 잎사귀에다
매니큐어가 돼버렸어.
붙여놓고 나서 이렇게 붙이는 거야.
막 튕겨.
여기가 색깔 이뻐? 여기가 색깔 이뻐?
요.
여기를 앞으로 해, 그럼? 응? 좋았어. 그러면은, 호우야, 요 색깔도 이쁘지만, 지금,
여기도 있어. 아이, 거기 보인다. 아, 걸도 있네.
잠깐만 벌도 있어? 풀 같은 거 있으면 여기다 강아지 풀이나 이런 걸 붙여주면 더 화려하게 되는데, 잠깐만 있어볼까나. 우리 두껍게 할까, 이렇게?
아닌가? 이런 걸 한번 붙여볼까, 이렇게? 응? 멋지게?
무섭게 만들어서 무섭게.
무섭게? 양말 테이프도 자르자. 그만. 그냥 끼지 마. 응. 여기다 붙여, 먼저. 붙이고.
아니, 예. 꽃만 다, 꽃 색깔만.
여기서 만들기를.
또 하나. 응. 여기다 붙여줘. 어때?
맞네, 이것도 핀세트.
잘 안 떼지면 한 번 더 이렇게 문질렀다가 떼봐. 응. 됐어? 끝에는 호야, 이렇게 이렇게 더 붙여주는 거야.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톡 떼지거든. 네. 떼다 붙이고.
여기 밑에를 무섭게 해야 돼.
어디에?
밑에 이렇게 무섭게 이렇게.
이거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
그래서
어디 밑에다 놓을까?
이거 그런데
아니야, 여기 두 개 있다, 두 개. 이거, 여기다, 여기다, 이렇게? 어디다 놓을까? 아, 눈 밑에. 오케이. 또 두 개.
이건 엄마가
하나 더 잘라줘, 그럼. 하나 더 잘라줘. 요만하게.
정도?
응. 이제 여기다 붙여줘. 길게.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눈물같이.
눈물은 아니야.
눈물은 아니야?
뭐 어떡해.
대박이야?
근데 어떻게 그려?
이거? 양말 테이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렇게
잠깐은 되니까 요만하게 두 개를 자르는 거야.
어떻게 할까요? 응.
요만하게. 아주 작게. 그 다음, 네가 할머니가 반대로 했네, 근데. 여기서다 입다 그랬는데 할머니가 여기다 붙여놨잖아. 그냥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아. 이게 아까 양쪽에다가 양말 테이프를 조그맣게 잘라서 붙이고 눌러준 다음에,
얼굴에 이렇게 붙일 거예요?
그렇지. <laughs> 봅시다. 여기 아래로 가야 되겠지, 요렇게. 해봐. 할머니가 해줄게. 잘 보입니까?
네.
짠! 클로즈업 시켜주세요. 아니, 아니야, 떼지 마.
차가워.
아, 따가워.
차가워.
여기 잠깐 조금 내려줄게, 그럼. 요렇게. 됐지? 어우. 호련이를 몰라보겠어. 헉! 호련이를 확 변신을 시켜버릴까?
그래도 변신.
변신!
나는 근데 거울로 보일 거야. 엄마 핸드폰 없니?
니, 도야. 가면은 하나 했으니까 이거를 우리 서로 연결해가지고 머리에다가 붙이는, 어? 요렇게, 요렇게. 이 모자에다 할머니가 이렇게 붙여줄게. 요걸 다 잘라줘. 호련이가 가위로.
이것도 다.
요거.
꼭지를 떼볼게.
네 개만, 네 개만 하자, 우리.
바닥에
그건 버려도 돼.
나가주면 안 돼. 꼭지!
세 개 할까? 네 개 할까? 어떻게 할까? 요렇게 디자인하는 게 예쁠까? 아니면 요렇게 하는 게 예쁠까?
네 개는
어떻게 할까?
이렇게 하고
이거 얘를 가려버려?
응.
아니, 요렇게 할까, 여기다?
네 개는 이렇게 하고 싶어. 네 개.
아, 그렇게?
나는 세 개로 할 거야.
일단 세 개로 할 거야? 그래, 그럼. 잠깐만 있어봐. 그러면 뒤에다가 붙여야 되겠지?
그래도
이렇게 하자, 우리. 세 개로. 또 잘라주세요. 요만하게.
끝까지 여기까지
하나 더.
똑같이
여기다 붙일 거야.
이렇게
응.
아닌가? 너무 긴가?
아니, 괜찮아.
내가 했던
떼서 줘봐. 여기다 가운데다 딱 놔서 세 개를 합체를 할 거야. 그럴 때는 가장자리를. 그렇지. 네가 떼고자 하는 데를 꼭꼭 눌러줘야지. 여기 봐. 여기를 요렇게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해봐. 잘 떼지지? 됐습니다. 요렇게 해서 세 개를 합체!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고.
누가 이거 클립 같은 클립 이렇게
그지? 요거를 여기다 붙일 거야.
머리카락에 붙인다고 이걸로?
아니, 모자에다가. 모자에다 붙여야지. 머리카락에 붙이면 나중에 머리 잘라야 돼, 머리카락.
응.
여기 잘라봐봐. 요만큼. 요만큼 두 개. 또 하나.
응. 여기다 집어, 여기는 여기. 내가 이렇게 가장자리를 눌러줘야 돼, 가장자리. 응. 여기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디 이제 모자에다 우리 붙입니다. 엄마 사진 찍어달라 그래.
이거 한 개는 어떻게 해?
잠깐만, 요렇게 요렇게 세울까?
한 개는 어떻게 해?
하나? 귀에다 다를까?
아니, 아니.
양쪽 귀에다 다를까? 오, 멋진데?
이걸 잘라서 손에 붙이고 싶어.
아, 손에.
점점 인지한 추장을 만들고 있어.
점점 이렇게 옆에 이렇게 하고 있어.
아, 이렇게?
원숭이 귀처럼 귀.
이렇게? 하나만?
이렇게 잘라서. 내가 잘라놔.
알았어, 알았어.
잘라서
양쪽으로 하나씩?
이렇게.
근데 살에 붙일 때는 호우야, 요걸 조그맣게 해야 돼. 안 그러면 나중에 뜯기는 것 같이 좀 아프거든?
이렇게.
그럼 어디다?
여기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여기다가, 이리 와봐. 여기다 이렇게? 오. 또, 이쪽도 이렇게?
아니야.
아, 이쪽에다가.
여기를 조금 따가우니까 좀 잘라야 돼.
응. 아, 잘라줘? 땡! 날려주고. 따가운 데는 날려주고. 여기다. 거기 안 따갑지? 가지가 이렇게 해봐봐, 이렇게. 짠!
여기도 조금만.
여기 잘라줘?
날아갈 것 같은데?
너무 많이 잘라.
괜찮아. 응. 어떻게 해야 돼?
오, 날개짓. 날아갈 것 같아. 살짝 올빼미 같은데?
<laughs> 어우!
파자마 삼총사에서 올빼미야.
야!
오.
나비네?
호련이 자기가 뭘 것 같아? 어떤 모양으로 될 것 같아?
<laughs> 갑자기 원숭이.
원숭이가 됐어?
다른 것도 만들어볼까?
이리 와봐봐.
만들어볼까?
이리 와봐봐. 이리 와봐봐. 우리 붙이는 김에 하나 더 붙이자.
그래, 그래.
아, 그래, 그래, 그래. 우리 노는 김에 한번 화끈하게 놀고.
귀여워.
앞으로 이렇게 붙이고 다니고.
아, 붙이고 다니고 싶어?
나 할아버지 될 때까지.
아, 그래?
<laughs> 할아버지 될 때까지.
그건 안 되지. 안 되지.
뭐, 안 될 건 뭐 있겠어? 짠!
오! 어!
점점 엄마 봐야지.
<laughs>
이상한 부족이 되고 있습니다.
이건 좀 아닌 것.
턱 그 있지?
아닌 것 같아?
길게 해가지고 구멍 내는 입술?
아.
<laughs> 그거 같아.
<laughs> 귀에다도 붙여봐봐.
귀에다 붙여, 한쪽에.
귀에다, 귀에다. 어.
오!
오, 멋져, 멋져, 멋져.
오! <laughs>
뭔가 이건 좀 너무
왜? 그럼 어디 해야 될 것 같아, 호야?
너무 그래? 그거 어디다 해? 옷에다 붙여도 돼, 옷에다.
잘라서 그러네.
그래, 옷이 밋밋하다.
나비 넥타이 해줄까? 자, 여기다가 비슷한 크기를 하나를 부숴서.
뭔가 점점 저가 무서워지고 있어. 엉덩이 원숭이
아, 호련이가 무서워지는 거 알아? 원숭이가 나비 넥타이, 나 나비 넥타이 원숭인데? <laughs> 오, 멋집니다. 아, 너무 당겨서 붙여서 그래. 잠깐만, 요렇게. 여유 있지?
이렇게 하면 그래도
<laughs> 호야, 포즈 좀 취해줄래?
원숭이 원숭이
걸어가셔.
원숭이 엉덩이는 빠
박호련.
원숭이 엉덩이는 빠.